자, 안녕하십니까. 집이좋다 채널의 지피디입니다. 오늘 여기 온 곳은 경기도 이천시에 위치한 정우하우징 왔습니다. 일단 정우하우징 같은 경우는 18년 된 목조 베테랑 업체입니다. 18년 동안 목조 이동식 주택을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대표님 모셔봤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정우하우징 대표 정우균입니다. 저희 회사는 18년 동안 목조주택을 전문으로 시공한 회사입니다. 집을 지을 때 인허가부터 설계, 준공까지 원스톱으로 서비스로 토탈 해드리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집에 관계되는 거 모든 걸 전부 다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울타리, 대문, 뭐 기타 보광토 관계라든가 흙 잔토 처리라든가 모든 것을 다 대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대표님, 일단 근데 제가 여기 들어올 때 보니까 어떤 한 분께서 아버지라고 하셨어요.
네.
진짜, 진짜 아버지처럼 모시는 건가요? 아니면 진짜 아버지신가요?
걔는 내 둘째 아들입니다.
<laughs> 아, 그래요?
둘째 아들인데 건축가를 나와서
예. 예.
이 목조주택을 내가 대를 이어서 잘 지으려고 목조주택의 본고장인 미국 UC 버클리 건축과를 졸업했습니다.
야.
그래서 내 대를 이어가지고 한국의 목조주택을 제대로 좀 뿌리를 내리고자 지금 설계를 담당하고 모든 회사의 총괄을 맡고 있습니다.
아, 예. 일단은 전문적인 미국 설계사가 설계해주는 검증된 이동식 주택입니다.
네.
<laughs> 예, 좋습니다. 일단은 여기 뒤에 보이시는 이동식 주택을 소개해 주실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이제 사람들이 보고 왔을 때 그냥 15평 보고 왔습니다 하면은 되는 건가요?
이게 지금 파고라 있고 데크가 있는데 그것까지 합치면은 대략 한 19평 정도 돼요.
예.
19평형으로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그러면은 요게 데크 포함해서 19평, 데크 포함 안 하면은 15평 정도 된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요거 가로 세로는 어떻게 될까요?
네. 네, 네, 네. 가로는 약 10m 정도 되고, 네.
7m,
세로는 토탈 8.5m 정도 되고, 네.
8.5m. 그래도 거의 좀 정사각형 느낌으로 돼 있는 이동식 주택입니다.
네.
좋아요. 일단은 여기 반반을 이렇게 갈라놓으셨어요.
네.
오른쪽은 보이는 대로 세라믹 siding, 오른쪽은 엔블럭 siding 이렇게 해주셨는데, 요것도 그 아들님이 이렇게 디자인 해주신 건가요?
예. 네. 이게, 예. 아, 그렇죠.
<laughs>
아들이 디자인을 한 거고, 이제 너무나 이제 세라믹 siding만 하다 보니까 좀 포인트를 주고자 그 엠블록으로 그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으니까 굉장히 미국 주택스럽습니다.
네.
<laughs> 예, 좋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은 저희가 이동식을 하기도 하고 또 이동식이 안 되는 지역이 하다 보니까 너무 많아요.
예. 예.
그래서 그 이평수 15평 이상이 되는 것은 저희가 현장에서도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현장 시공 가능한 주택이다.
예. 네.
좋습니다. 요거는 어떻게 중부 1지역일까요?
저희 제품은 전체적으로 다 중부 1지역에서부터 남부지방까지 다 해당되는 제품이고, 또 남부지역이라 하더라도 단열값이 좋아야 또 그 관리비가, 에너지 관리비가 적게 들어가요.
예. 예.
그래서 남부지방도 중부 1지역 기준에서 주택이 많이 나가요. 그래서 저희는 그러니까 1지역, 2지역 관계없이 무조건 전체적으로 다 그 중부 1지역 기준으로 해서 제품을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일단 외부를 한번 보시면은 대창, 전면 대창 이렇게 크게 있고요.
네. 네.
요거는 몇 메다 몇 메다일까요?
가로가 2.4m, 높이가 2.1m, 2.1m.
예. 2.4m에 2.1m.
이게 이제 그 목조주택 전용 창호로서는 규격품으로 제일로 큰 사이즈입니다.
예, 제일로 큰 사이즈로 거의 보시면은 저희 엠블럭 사이딩을 거의 다 이제 가리고 있어요.
예. 네.
예, 완전히 안에 들어가시면은 뻥 뚫린 view 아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는 소형창 이렇게 두 개가 위아래로 열리는 창인 것 같아요.
예, 오르내리기 창.
아, 오르내리기 창.
예, 싱글홍이라고 그러는데, 오르내리기 창인데, 이제 그걸 창문을 이게 좋아하는 사람이 할 수도 있고, 또 다른 걸로 바꿔드릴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사이드 쪽에는 전체적으로 저 조명, 무드등, 이렇게 간접 조명 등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위에도 조명 이렇게 있습니다.
데크도 있습니다. 예, 데크도 조명이 있습니다.
예, 여기도 조명 4구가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제품 같은 경우는 지붕은
예. 지붕은 다 목조로 하고, 예, 구조는 목조고, 지붕 맨 위에는 징크입니다.
목조, 예. 아, 징크로.
징크. 예, 징크로.
아, 예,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높이는 몇 메다 정도 될까요?
높이는 이동 제한이 있어요. 차가 1.1m가 보통 기준이고, 차 위에다 5톤 위에다 놓는 게 3.3m.
예. 예.
그러면 토탈 4.4m예요. 그러면 우리나라 전체 교량이라든가 고속도로 진입이 4.5m 이상은 안 됩니다.
예. 예.
그래서 3.3m예요.
3.3m.
예, 그래서 3.3m고, 그 다음에 이제 지면에서 뛰면 이제 주춧돌을 놓으니까 약 한 3.5m, 3.6m 정도 되고요.
예.
그게 이제 지붕 고가 좀 낮아요.
예.
이동식이다 보니까. 그러면 이제 지붕 고를 높이 하고 싶은 분들은 그러면 이제 그 현장에서 제작을 해드려요. 그러면 지금 현재 이게 지붕은 그 대략 한 10도 정도 나와요.
아. 예.
그러는데 현장에서 제작을 하게 되면은 보통 집이 대략 한 20도 전후로 하면 집 모양이 아주 예뻐요.
예.
그래서 그 집 모양 때문에 현장에서 제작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은 이제 정우하우징 전화번호 있으니까 거기다 전화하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면 가장 빠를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내부도 한번 설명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면은 내부 이렇게 있고요. 이거 방화문인가요?
네, 이건 그 단열 방화문. 이게 중부 1지역까지 다 해당되는 단열 방화문입니다.
아, 좋습니다.
네. 그리고 키는 번호 피고.
이렇게 쭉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신발장 이렇게 있습니다.
네. 네.
신발장이 넓어요.
예, 신발장이 이게 여기는 이제 뭐 우산이나 골프채나 뭐 이렇게 놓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신발 칸이, 예, 여기도 신발장이고, 그 다음에 요 밑에는 이제 뭐 쓰리바라던가 그 간단히 신을 수 있는 신발 밑에다 놓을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 아, 거기도 신발장. <laughs> 예. 예. 밑에 놨고. 일단은 중문, 여기는 삼연동.
중문은 여기 이제 삼연동 슬립도어로 이렇게 해놨습니다.
아, 삼연동 슬립도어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 여기 뒤쪽이 거실 겸 주방 같아요.
예. 예, 지금 거실인데요. 예. 여기가 주방, 이쪽은 거실. 예, 그렇게 지금 해놨고요.
아,
주방은 그 상판은 인조대리석, 또 간혹 가다가 그 원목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고무나무 원목 상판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예.
예, 그거 이제 실용성은 없는데, 실용성은 인조대리석이 실용성이 좋고, 그 가끔 쓰시는 분들은 멋을 부리는 분들은 그 고무나무가 좋고, 그렇게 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이렇게.
이게 고무나무로도 할 수가 있다. 아, 그리고
주방창 치고는 굉장히 넓습니다.
주방창이요?
예.
그 조금 요즘에는 밖에 그 view를 많이 보기 때문에 <laughs> 조금 가급적이면 그 높게 할 수도 있고, 위에 그 상부장이 없을 경우는 이보다 더 크게도 해요.
예.
더 크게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부장까지 굉장히 많은 수납 공간이 있고,
예, 예, 예. 네, 네, 예, 예. 그리고 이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이걸 요 테두리를 원목으로 처리해서 여기에 그 선반을 만들었어요, 이게.
선반
그래서 뭐 컵도 놓을 수가 있고, 뭐, 예, 여러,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놓을 수 있고, 자유롭게 저렇게 인테리어를 할 수도 있고. 예.
그리고 여기는 하이라이트인데, 하이라이트 3구인데 인덕션으로도 요거 한번 해드릴 수가 있어요.
3구. 요거는 선택사항.
예,
3구는 그냥 필수사항인가요?
예. 근데 돈 안 받아요. 인덕션을 하도.
<laughs> 돈 안 받고.
뭐 특별히 그 뭐 지정하는 그 뭐 물건을 다 하면은 소비자 부담을 해야겠지만은, 우리가 해드리는 인덕션은 뭐 국내 메이커로 하는 거니까 뭐 특별히 돈 받는 건 없습니다.
예. 아, 예. 위에 저기 해츠 메이커로 이렇게 해주셨고, 이쪽은 냉장고장.
그렇죠. 예. 여기 이제 냉장고장.
예, 냉장고장이고, 거긴 뭔가요?
그다음 여기는 다용도실이에요.
아, 이렇게 방이 또 하나.
다용도실인데 이제 여기는 이제 외부로 나가는 문.
오, 넓어요. 아, 여기는
아, 외부로 나가서 이제 뭐 뭐 곡식도 가져오고 뭐 반찬그릇도 가져오고 또 볼 수 있게끔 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아직 보일러를 설치를 안 했는데 보일러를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난방 배관이에요.
편하게. 예. 예.
이게 주택용 그 12mm 엑셀 파이프 배관을 깔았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방이 굉장히 따뜻합니다.
아, 아예 난방을 여기 자체로 해버리니까.
예, 그리고 요즘에는 그 condensing 보일러를 해가지고 전화기에 앱을 깔면은 그 예약으로 해서 보일러를 미리 데필 수가 있어요.
예.
미리 오면 1시간 전에 그 출발하면서 데펴놓으면 방이 뜨끈뜨끈하죠.
아.
춥지는 않지. 미리 데펴놓으면 겨울에.
예, 그거 요새 어플로 뭐 IoT 서비스라고 해가지고, 아, 그것도 되는.
예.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게. 보일러 자체를 그걸로 달아줘요.
<laughs> 아, 그런 걸로 달아줘요?
보일러 자체를. 아, 보일러 자체를 그걸, 예, 그걸 추가 요금이 아니고 돈이 조금 더 들어가는데 그걸로 해줘요.
자체를. 아, 갑자기 추가된 거 아닌가요? 영상 찍어서? 아니.
아니요. 와, 그걸로 다 해줘요.
<laughs> 아, 그래요?
왜냐면은 요즘에는 갈수록 편리한 걸 좋아하니까 가서 추운데 보일러 틀고 덜덜 떨는 게 아니고, 여기는 이제 세탁기 놓을 자리.
예. 세탁기.
네, 세탁기 놓을 자리.
오. 일단은 여기 다용도실이라고 해서 마감을 싼 자재로 한 것도 아니고 여기 나무 같은 것도 예, 편백나무로.
네. 여기는 편백나무. 네, 편백나무로 했고, 그 다음에 이게 그 세탁기를 돌리면 습기가 많잖아요.
오. 예.
그래서 습을 빨아먹으라고 이게 나무를 깔은 거예요.
그쵸.
위에는 습기가 강한 삼나무 그걸 깔고, 그럼 습기를 빨아먹으면은 야가 눅눅할 때, 습기가 많을 때 그 편백나무가 피톤치드가 많이 나오고 향이 잘 나와요.
삼나무. 향이 잘 나요. 예.
그래서 이제 향을 좀 느껴보라고 편백나무를 했습니다.
<laughs> 확실히 18년 목조만 다뤄보셨기 때문에 전문가십니다, 역시.
예. 그 다음에 이게 벽은 하자가 없게끔 마그네슘 보드를 썼어요.
예.
이게 원 돌가루로 된 판에다가 그 LG화학에서 나오는 그 비닐 코팅이 돼 있어요.
아. 예. 예.
PVC 코팅이 돼 가지고 이건 뭐 하자율이 제로입니다. 하자가 없어.
제로.
예, 제로.
하자율 제로고.
거실인데 좀 이게 이 안에가 지금 현재 그 내부가 15평이거든요.
아, 굉장히 넓습니다. 예.
근데 이제 거실도 꽤 넓죠, 이게.
15평 치고는 엄청 넓은 느낌이 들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실링팬도 그냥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예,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저기 조명등 다 기본으로 돼 있고,
기본으로. 아, 저렇게 간접 조명등도 다 돼 있고.
예.
좋습니다.
요즘에는 간접 조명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
아, 너무 좋아요.
예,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입구에 간접 조명을 이렇게 쭉 테두리를 했습니다. 조금 일거리가 좀 많긴 한데 간접 조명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laughs> 오, 예뻐요. 너무 예뻐요.
예, 이렇게 했고.
이렇게 쭉 가시면은 여기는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안방.
오, 안방.
예, 안방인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간접 조명을 했어요.
간접 조명이 있고.
예, 간접 조명을 했고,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붙박이장이 또 있어요.
오, 안방도 굉장히 넓어요.
아, 저렇게.
예, 예, 붙박이장이 여기, 예, 여기 깊은데 이제 여기는 가방 같은 거 놓으라고 이렇게 놨고, 이게 뭐 그 긴 거, 짧은 거.
오, 엄청 깊은데요? 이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보다 굉장히 깊어요.
네.
굉장히.
예, 깊어요. 예.
예.
예, 여기 가서 이제 뭐 이것저것 놓으라고 이렇게 해서 좀 깊게 해져 있습니다.
예. 오, 여기 깊게 돼 있고, 방도 생각보다 많이 넓습니다. 여기 실제로 보시는 것보다.
네. 요거 이제 창문은 이제 아까 시스템 그 싱글홍인데 연만큼만 열어져요. 이게 많이 열면 더 열어지고.
예. 아, 요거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딱 고정이 되는 창이다.
예. 예. 내리도 마찬가지로 뭐 내린 만큼만.
예.
근데 이게 싫은 분들은 좀 더 큰 걸 원하는 분도 있어요, 가끔. 그래서 큰 걸로도 해드릴 수가 있어요.
그냥 아예 뚫어버려라 하면은 뚫어버려 주시나요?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뭐 이게 그 취향에 맞춰서 맞춤이기 때문에 그래서 좋아요. 제작되어 있는 상품이 아니라 맞춤이네.
아, 예.
여기 모델 보고 거기에 이제 자기가 그 선택을 하고 아니면 제휴하고 그러면 됩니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화장실입니다, 이게.
화장실.
네, 화장실인데 이제 화장실 변기, 장, 그 뭐야, 유리, 그 다음에 이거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이제 벽은 전부 다 마그네슘 보드예요.
야, 거울. 이렇게.
마그네슘 보드이기 때문에 하자일체로.
마그네슘 보드. 아, 근데 요게 이제 시청자분들이 물어보세요.
예.
이게 전체 100% 목조 주택이면은 이게 물에 취약한 거 아니냐.
예. 예.
그래서 화장실은 방수가 어떻게 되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될까요, 방수가?
밑에 바닥은 그 시트 방수를 해요. 근데 시트 방수가 종류가 굉장히 다양해요.
예.
우리가 지붕용은 굉장히 그 얇은데 그 지붕용은 그 0.5 정도 되고 야는 3mm짜리 시트를 방수를 해요.
예.
시트 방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이 슈플로라고 일본산인데 이 원판을 갖다가 잘라 가지고 붙여.
예.
이음매가 없어요.
아.
이음대가 없어요. 방수하고 또 여기다 이걸 깔으면 이 자체가 방수가 되고 또 미끄럼 방지까지 다 돼요.
아.
그래서 이게 뭐 방수는 셀 공간이 없고, 이 벽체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목조주택을 오랫동안 해오면서 이제 문제점이 어디가 간혹 나오냐 하면은 타일을 붙였을 때 타일 사이에 이제 매지를 넣어요.
그러니까 물이 샐 공간이 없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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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제 오래 되다 보면은 매지가 금이 가가지고 그 틈 사이로 물이 들어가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이제 나중에 그 물이 들어가서 합판이 썩고 나무도 썩고 그런 경우가 나와요. 근데 이제 저희가 이거 마그네슘 보드를 이거 사용한 지가 한 2, 3년 됐거든요.
예.
근데 샀을 때는 이거에 대해서는 하자가 하나도 없어요. 이 속으로 물 들어갈 일이 하나도 없어요.
아, 이거는 뭐, 예.
그래서 뭐 하자가 거의 없습니다.
아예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것 같고, 위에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네, 삼나무.
네. 네, 예, 예, 예. 예, 요 위에는 이게 다 그 삽목루바, 삽목으로 된 이게 습기에 가장 강한 나무예요.
아, 예.
이게 습기가 많은 중은 그 눅눅하지 않게 나무가 좀 빨아먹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예. 그쵸, 그쵸.
습기를 빨아먹는 것이. 예, 그래서 이제 대부분 화장실을 누바를 많이 씁니다.
예, 좋습니다. 예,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 수납 공간 또 이렇게 마련해 주셨고, 야, 이렇게 해서 15평짜리 거실, 그리고 주방, 그리고 화장실, 그리고 내부 작은 방 이렇게 봤는데, 생각보다 15평 치고는 공간 활용이 잘 돼서 그런가 넓은 느낌이 들어요.
네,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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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좋습니다.
굉장히 넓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이제 난방재가 어떻게 됐을까요?
예. 여기도 건식 보일러를 사용을 하고 건식 난방을 했는데 일반 주택용 그 엑셀 배관을 그대로 한 거예요.
예, 예.
그대로 하고,
아, 대창이나 전체 창 같은 경우는 다 삼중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다 삼중 노이 유리 알곤가스.
예,
예, 그렇게 돼 있고 등급은 전부 다 1등급으로 사요.
1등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름에는 선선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예. 그렇죠. 여름에 시원해. 네, 예.
금액을 한번 밖에 나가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실까요?
네, 그렇게 하죠.
예, 가보겠습니다.
네.
아, 대표님, 일단은 실내 15평, 밖에 데크 4평에서 한 19평짜리 이동식 목조주택을 지금까지 잘 봤는데요.
네.
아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금액이 그래도 궁금합니다. 정우하우징의 19평 이동식 주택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네, 금액은 15평 본체와 파고라 데크 4평 포함해 19평, 운송비 다 포함을 해서 7,400만 원입니다.
예, 7,400만 원.
예, 부가세 별도.
부가세 별도.
예.
야, 7,400만 원.
운송비까지 다 포함을 한 겁니다.
7,400만 원만 내면은 뭐 따로 별도로 또 추가할 금액이 있나요?
네.
뭐 옵션 이런 거 없다 치면.
없습니다.
없어요.
예, 저희는 추가라는 게 없어요.
<laughs>
그리고 보증을 기본으로 10년을 해줘요. 외벽, 구조, 지붕, 그 다음에 기타 소모품은 2년. 그렇게 해줍니다.
아, 보증을 10년까지, 소모품은 2년.
예, 10년 해줍니다. 예.
야, 대박입니다. 대표님, 마지막으로 집이좋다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동안 저희 그 정우하우징을 찾아주신 고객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주택을 만들고자 제 아들까지 원래는 공무원을 하고 싶다고 해서 한 걸 <laughs> 좋은 집을 만들고자 해서 우리 아들이 건축사 자격증을 따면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건축사가 직접 시공, 설계, 시공하는 회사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을 갖고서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여기는 경기 이천에 위치한 정우하우징이었고요. 대표님, 지금까지 설명 감사드리고 이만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